근데 그때가 조금 많이 힘들죠. 아씨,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저는 항상 북한군은 저희 우리나라의 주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만나면 어떻게 죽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긴장했나요?
<laughs> 이렇게 가까이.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깡레이더의 깡미입니다. 대한민국 특전사 707 대테러 특수임무단에서 고공팀으로 활동했던 중사 강은미입니다.
오.
네. <laughs>
오. 고공팀이래, 고공팀.
네. <laughs>
고공팀 친구들 훈련한 거 직접 봤고 현장에도 직접 만나봤댔거든요. 같은 여자가 봐도 이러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탈북 여군 장교 김정아입니다. 17살에 입대해서 병사생활 3년, 군사대학 1년, 장교생활 3년, 한계요단 무기 탄약고를 관리하는 보위대장 직책 3년까지 해서 10년간 북한군에 종사했습니다. 군사칭호 좀 물어보고 싶어요.
저는 중사.
네. 중사.
네.
아, 그럼 한 몇 년 정도 복무했어요?
저는 8년 복무했습니다.
오, 한국군 치고는 꽤 베테랑이시네.
<laughs>
한국군에서 8년 정도 복무하는 사람은 솔직히 많지 않죠.
네. 지금 다른 영상에서 보는 여군들 중에서 제가 제일, 저는 23살,
그럼 몇 살에 입대했어요? 그리고 한 8년 정도 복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32살.
아, 나 20대인 줄 알았어. 오, 군사복무 조금 오래 했으면 군 복무 연한에 따라서 서로 대화가 통하는 게 있어요. 그쵸? 몸에 밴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좀 통할 것 같은데 오늘 잘해봐요.
네. <laughs>
서로 그 경례 구호 있잖아요.
한국식으로 한번 격려해보고 나는 한번 북한식으로 해볼게요.
아, 저는 앉아서 안 하는데요.
아, 앉아서 해도 돼.
알죠? 안 돼!
아이고, 앉아서 해.
나 요거 넘어가 안 돼! <laughs> 특전사에서는 또 경례 구호가 달라요. 저는 경례는 앉아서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laughs> 단결!
오. 아, 그게 끝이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laughs> 네, 끝!
북한은 뭐 앉아서 못한다니까 나도 그럼 서서 해야 되나? <laughs> 북한은 경례 동작이 일단 자기 군사 칭호를 먼저 말을 해요. 중위 김정 아! 이렇게 끝나요. 그래서 자기 소속 군사 칭호를 먼저 말하거든요. 그럼 타 부대에 갔을 때는 8월 훈련소 5대대 3중대 1부중대장 중위 김정 아!
아, 네.
이렇게 보고를 하는 거죠.
너무 긴데요? 와, 엄청 기네요.
소속을 다 말해야 돼요.
아.
응. 한국군이 제일 혼란스러운 게 그거더라. 그냥 단결하면 이 사람 이름이 뭔지도 군사칭호 뭔지도 나는 아직 한국군 군사칭호 보고도 아직도 헷갈리거든요.
저희는 이제 선배님들이 시선이 오거나 아니면 터치가 들어가거나 그러면은 중사 강은미 이렇게, 네 이름이 뭐니 이렇게 안 물어봐도 딱 터치를 하면 중사 강은미 이렇게 말을.
우리는 내가 내 위치에서 이동을 해야 될 때에는 상대방 김정아 화장실 갈 수 있습니까?
아,
<laughs> 상대방 김정아 지나갈 수 있습니까? 라고 보고를 했죠.
한국은 어때요? 만약에
중사 강은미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갔다 오.
이게 진짜 다르더라고.
네.
이런 부분이 너무 부러운 거예요. 상관이 굳이 승인을 안 받는 거예요. 이게 비록 사소한 것 같아도 이거를 장시간을 한번 바꿔놓고 입장 생각해봐요. 화장실 갈 때 상관한테 보고를 했는데 상관이 가지마!
그러니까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상황실이야. 이게 어디 버리장머리 이러면 어떨 것 같아?
화장실 가는 걸 그렇게 통제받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네.
너무 사소한 건데 생각보다 이게 사람을 환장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 병 걸립니다.
두 분 오늘 처음 만나셨는데 어떠신가요?
저는 영상에서 좀 많이 뵈가지고 처음에 저는 북한 여군이라고 하길래 좀 무섭게 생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죠. 근데 되게 온화하시고 이렇게 표정이 좋으셔가지고 지금 되게 편하게 왔어요.
아이고, 감사해라. <laughs>
근데 긴장은 돼요. 제가 지금 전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 게 있습니다. 북한군.
나는 정말 특전사령부 가서 이렇게 군인분들 현장에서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그런 공식적인 자리에서 만났을 때는 이분들이 싹 다 경직이 돼가지고 물어봐도 제대로 답변을 안 해. 근데 이런 편한 자리에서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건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북한 군에 대한 그런 생각은 해봤는데 진짜로 옆에 계셔가지고 이제 좀 말하기가 좀 그런데 <laughs> 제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항상 북한군은 저희 우리나라의 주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총칼을 들고 싸웠을 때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 우선 좋은 생각도 하고 싶지만 뭐 통일을 해서 이제 같은 우리 민족끼리 좋게 같이 살고 싶고 이런 생각도 하지만 이제 우선 저희가 지금 전쟁이 끝나지 않는 나라로서 군인적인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맞아요. 그게 정답이야.
어떻게 처치를 할까? 만나면 어떻게 죽일까? 이런 생각을 먼저 했죠.
그게 맞는 거예요. 응.
그래서 제가 지금 조금 많이 몸이 떨리고 <laughs> 긴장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에서 분명한 거는 나는 어젯날의 북한군이지만 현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 왔다는 게 이게 좀 다른 점이죠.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군인이라면 아무리 한쪽에서 평화를 외쳐도 그 정신이 잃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내가 계속 강조하고 싶은 얘기고, 북한은 어디까지나 대한민국을 상대로 지금 북한의 모든 군사용 무기들이 대한민국을 사정거리 안에 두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무리 평화 평화라고 외치는 분들이 있더라도 깡레이더님처럼 이런 정신이 흐트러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진짜 멋진 군인.
와우.
여군들에 대한 이미지, 특전사령부에 가기 전까지만은 한국의 여군은 너무 호강하다, 너무 예쁘게 있다 라고 생각을 했어.
오, 맞.
근데 특전사령부 그 고공낙하하는 그 친구들 직접 딱 만나봤을 때, 그 친구들 손을 잡아봤을 때 그 감각, 이거 봐, 감각이 달라. 악수해봤을 때 아, 그 손 놓고 싶지 않더라고. 그때 그 고공낙하 했던 친구들은 22살?
음,
23살 그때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음,
체격이 생각보다 이렇게 작으니까 우리 자문위원분들이 뭐라고 했냐면, 야, 특전이면 여자들도 막 근육이 막 이렇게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더라고. 몸이 이럴수록 날렵하다. 동작이 날렵하기 때문에 동작이 빠르게 되면 떡대만한 이런 사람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로 공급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받냐. 생필품에 대한 공급.
아, 네.
북한군 같은 경우에는 거진 공급을 못 받기 때문에 크림 같은 것도 치약, 비누도 정말 금덩이처럼 귀해요. 공급을 받는 게 과연 생필품에서 정말로 속옷, 러닝, 팬티까지 어느 정도로 공급받는지 진짜 궁금해. 그것만은.
네네네. 네, 저희 여군들은 똑같이 남군들이랑 뭐 치약, 비누 이런 목욕 세트 싹 다 받고, 그 안에는 비누, 치약, 칫솔, 그 다음에 뭐 손톱깎이.
아, 저도 가게도 넣어놔서요?
네. 그 정도 기본적인 거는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그 치약 있잖아요. 보급받은 거는 저희가 잘 안 써요.
왜?
진짜 후보생 때 아니면은 싸제 치약을 사서 칫솔질을 하고, 그 보급받은 치약은 이제 또 버리기 아까우니까 바닥에 청소할 때 뿌려가지고 청소하고, 그게 진짜 깨끗하게 돼요.
맞아, 맞아.
네.
모표나 이런 거 뭘 닦을 때 진짜 최고예요. 치약뿐 아니라 속옷 같은 경우에는 여벌을 한 몇 벌 정도 줘요?
저희는 속옷을 안 줍니다.
그럼 다 사.
네. 싸제로 다 사서 왔고 돈을 줍니다.
아,
<laughs> 그 품위 유지비라고 해가지고 나오는데, 속옷이랑 이제 제가 맞는 이제 브랜드를 입고 훈련을 하게 되죠.
세상에. 그러면 옷은 여벌이 한 몇 벌 있어요? 군복이 한 몇 벌 정도 받아요? 응.
처음에는 기본적으로 두 벌. 왜냐면 그거 입고 벗고 이제 씻고 해가지고 번갈아서 하게 두 벌 주고, 자기가 조금 더 맞추고 싶으면 채촌해서 품위 유지비 나온 거에서.
그때 내가 병영에 가보니까 그 실내복, 운동복이 다 따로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북한은 그게 없는 거예요.
아, 어,
군복도 그것도 딱 한 벌. 그래 비 오는 날 홀딱 맞으면 젖은 군복 그냥 입은 채로 말려야 돼요.
음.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저희는 기본적으로 그거 군복을 두 벌, 그 다음에 안에 뭐 디지털티 뭐 한 벌, 그 다음에 방상내피 한 벌 이렇게 하고, 생활복 한 벌, 운동화 하나, 군화도 하나, 하나씩 다 받고, 그 다음에 저희가 월급을 받으면 저희 싸제로 사고.
야, 비교가 돼야 어떻게 비교를 하지? <laughs>
영상을 봤는데 북한 군 쪽으로 보니까 되게 좀 마음이 아팠어요. 같은 여자로서 그거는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군사복무를 할 때 가장 필요한 생필품이잖아요.
네네, 맞아요.
옷 같은 경우에도 지금 365날 하나를 입고 못 살잖아요.
그쵸.
근데 봄, 여름, 가을에 입을 이 화복이란, 이걸 북한군에서 화복이라고 말해요. 화복이란 걸 딱 한 벌 내줘요. 입대할 때. 그럼 그 입대할 때 입는 거를 2년 동안 입어야 돼.
아,
그리고 속옷 같은 경우에는 면 티셔츠라는 하얀 면 티셔츠인데 면하고 테트론이 섞인 건데 그걸 딱 하나 줘요. 그리고 러닝 팬츠 같은 경우는 딱 두 개 넣어놔주는데 두 개도 미처 이게 힘들면 빨아입질 못해요.
음,
땀을 막 흘리잖아요. 너무. 진짜 속옷이 소금기에 오래 배면 옷이 어떻게 돼요? 싸가서 찢어지죠.
네.
진짜 그렇게 찢어진다니까.
예, 그 환경 조건이 너무나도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거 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받았던 거 말 안 한 게 너무 많네요.
<laughs>
제가 특전사에 있었던 것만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제가 겪은 게 그런 거밖에 없어서.
음, 어,
고공 강하를 하면은 이제 1000피트당 2도씩 떨어지는데 저희가 2만, 3만 이렇게 올라가면은 영하 막 20도, 30도 되거든요. 그 위에서.
맞아.
너무 그거는 진짜로 너무 춥기도 춥고 이제 낮이면 괜찮아요. 밤에 뛰라고 해요. 여기 나침반이나 이런 거를 이 방향을 아예 잃어버리면은 그 추위에서 이제 그 머릿속에서 혼돈이 와요.
그렇지, 그렇지.
네, 이 방향이 맞나? 저 방향이 맞나? 이 생각도 되게 많이 들고, 그리고 기계가 꺼져버려요.
어,
너무 추우니까.
맞아. <laughs> 얼어서 꺼져버려.
네.
작동이 안 돼.
근데 그때가 조금 많이 힘들죠. 아, 씨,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나 바다로 빠져서 죽는 거 아니야?
진짜.
하늘이면 엄청 깜깜하잖아요. 저희 부대원들이랑 부딪히지 않을까? 뭐 이런, 그렇게 되면은 이제 큰 사고죠.
그게 제일 위험하겠네.
뭐 다른 힘든 거는 많은데 상세하게 들어가면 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말을 듣게 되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야, 진짜 군대 훈련했네. 그럼 내가 한 훈련은 뭐지? <laughs> 자괴감이 들어.
네?
그러니까 이런 진짜 군사 훈련에 대한 기억이 솔직히 많이 없어요. 오히려 내 기억에 더 오래 남는 거 뭐였냐면 17살 때부터 통나무를 메고 나른 거. <laughs> 나 입대하자마자 제일 먼저 배운 게 통나무 매나르기부터 배웠다니까. 그래서 이걸 내가 어떻게 매나러? 야, 그럼 군복 벗어. 제 병사생활 3년 동안에는 그 통나무 매나르는 게 너무 힘들었고,
북한 장교 월급이 8,000원이라고 하던데.
난 120원을 받았는데 그게 1997년 그때부터 받았으니까 90년대 후반기, 하반기부터는 거진 저희는 그렇게 받았거든요. 그래서 월급이 125원이었어요. 125원을 받게 되면 장마당에 당시 계란 한 알이 얼마인 줄 알아요? 100원.
저희는 수당이 또 따로 있어요. 후보생 때는 12만 원 그 정도 받았었고, 초급 하사 때는 80만 원 정도. 네.
오, 많이 받았네.
그리고 지금 중사하고 이제 제대하기 전에 270만 원 그 정도 받았었어요. 네.
와,
수당까지 해서 보너스 하면 이제 300 넘죠.
북한군이 이 말을 들어야 되는데. 근데 맨 처음에 한국 와서 그 TV에서 한번은 저 한국군 월급 문제 그때 한때 나왔잖아요. 그거 보고 군대가 돈을 받는다고 처음 알았을 때 내가 진짜 집에서 내 혼자 울었어요.
음. 음.
한국에서 다시 복무하고 싶어서. 진짜 내 집에 혼자서 울었어요. 한국은 군사복무하는데 돈을 받아? 왜? 이랬거든요, 맨 처음에. 근데 그게 당연한 거라고 하더라고, 저희 남편이.
음. 맞아. 근데 그 뭐지, 한국 군 월급 올려주셔야 됩니다. 진짜로 월급 올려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저희 뭐 이렇게 보급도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있던 부대에는 보급이 저희 최신 장비를 따라오지 못해요. 그래서 최신 장비를 저희가 싸제로 사고 이렇게 하니까 그 월급은 다 날아가요. 그래서 월급은 조금 더 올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앉아서, 저는 앉아서 안 합니다.
<laughs>
<laughs>